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죽이는 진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화가요, 이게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드디어 오늘 하는데, 레이카르트에다가 손흥민에다가 레인더러스를 진화를 해달라고 하거든요. 레카랑 레인더러스 팔진입니다. 백삼십이짜리 레인더러스 팔진에다가 그 다음에 뭡니까? 아, 레이카르트 이거 백이십팔짜리. 아, 월수부 요거는 팔진 되면 쓸만하다. 어, 이거는 팔진 되면 계속 써도 되겠는데요, 저 백이십팔짜리는. 자, 일단 저거 진화 두 개에다가 손흥민까지 가달라고 했는데, 일단 팔진을 싹 다 눌러보고 가는 게 맞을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쌍개그 티읕. 오케이. 자, 레인더러스 가보자. 레인더러스 요것만 붙어보자. 요것만 깔끔하게만 붙어보자. 폰테 끝! 아씨, 이거 이 상황에서 이거 바로 가는 거 맞아? 이거긴 한데 오에서 육진 하나만 터치고 갈까요? 부부형? 혹시 모르잖아. 오케이. 샷도 베이비 끝. 와, 씨발, 야, 너무 안 붙는다 진짜. 진화 뭐야? 뭐 하나를 안 주냐 진짜. 아니 난 진화, 나 가면 갈수록 이 진화라는 시스템에 환멸을 느껴 정말. 아, 죄송합니다 형님. 지금 티피 얼마나 있으시지? 오천육백억? 그러면 형님은 그거 하셔야겠네. 어차피 백삼십팔짜리 오진만 쓴다는 생각으로 진제 사서 진화만 시키고 형님 그렇게 그냥 오진만 찍어서 쓰시죠. 제가 봤을 땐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족같은 시스템이에요 형님. 야, 복구만 가자. 복구만. 끝! 아, 나 진짜 씨발 진화 개 병신 같아. 너무 싫어. 와, 이럴 수가 있는 거냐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개주님. 진짜 너무 안됩니다 진화가. 이렇게 해서 일단 복구라도 천천히 하시고, 우리 형님 저번에도 형님 저거, 저거 했었잖아요. 그 뭐냐, 반다이크 그래도 오진 찍으셨네. 예, 옛날에 한번 이거 우리 구매해서 한번 사진 사서 한번 진화했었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우리 손흥민만 좀 복구하시고요 형님. 그 다음에 지금 진화 먼저 하지 말고 차라리 현질할 돈으로 각성을 먼저 올리는 걸 조금 더 추천해 드립니다. 네, 어차피 육십삼까지 또 올려야 되고 코인도 현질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딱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형님 진짜 대박을 제가 못 내드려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번에는 꼭 대박치기를 바라면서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스카스 소니라고 진화는 소다다 라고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아, 요즘 진화가 형님 진짜 너무 안 붙어요. 미친놈 같아 정말. 이거라도 좀 깔끔하게 붙었으면 좋겠거든. 얼토트 음바페 팔진도 같이 한번 눌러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야, 씨, 잠시만. 얼토츠 음바페 팔진? 일단 얼토츠 요케레스 육진 가시는 거잖아요. 오케이, 일단 그러면 우리 형님 거 요거 글로리 조금 해오신 거니까 이걸로 해서 우리 얼토츠 음바페 팔진 재료 사자는 거잖아요. 한번 가볼게요. 까비요. 자, 이래 버리면 우리가 몇 장이냐 먹어보자. 아, 성님 이거 억할까요? 백오십이 개를 가야 될까요? 어떻게 가야 되냐? 사백이 안 나왔어. 삼백칠십 장밖에 안 나왔거든요. 가보자. 아, 발롱이야? 포르투갈 엘더블유! 나이스! 아하! 호날두다! 아, 샷도베비! 아, 좋아요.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자, 이래버리면 일조 구천억! 이야, 백오십에서 호날두가 나왔습니다. 네, 일조 구천억 바로 편안하게 먹어버리고, 편안하게까지 뭐 그럼 그냥 라리가 아르헨티나 알엠입니다. 뭐야, 누구야? 시메오네? 아, 칠백이십사억 존나 싸긴 한데, 오케이, 칠십일 개 남았으니까 이천 배 먹었어요 지금. 이거 일 퍼센트짜리나 좀 까볼까? 지금 하나도 못 먹냐? 이천구백 원 내가 하나 가볼게. 아니, 여기서 일 퍼센트 많이 나오던데? 여기 이사크 먹고 그러던데 사람들? 네 개 올가게 한번 가볼게요. 가자이. 어, 파이브 스타다. 벨기에요? 루카쿠구나. 파이브 스타 아닌데 그러면? 아, 아니구나. 아, 씨발 장난하세요? 이러면은 저 팔리나? 일조 구천억? 사진? 어, 팔린다! 형 바로 팔게요? 파는 게 맞잖아요. 팔겠습니다. 안 쓰실 거죠? 오케이, 팔아버리고 일조 팔천억 정도 생겼고 끝. 아, 진짜 너무 안 붙는다. 아, 씨. 아, 개주님 일단 뭐 저거는 일단 끝났고, 요즘 진화 진짜 실화냐 이거? 왜 너무 심해요? 요거까지 사서 가보자. 아, 근데 이게 뭐 물론 진짜 안 붙을 거 알아. 안 붙을 거 아는데 그 일말에 사 퍼센트라는 그 기적이 있잖아. 그냥 우리가 여러분들 스찬 여기 있죠? 이거에서 글로리 찬스 티켓 이거 백짜리 뜨는 거보다 확률이 높아. 저게 삼 퍼센트 확률로 뜨는 거란 말이야. 나쁘지만은 않아. 어, 그냥 게이지가 어느 정도 차냐면 어차피 진복권 끼고 가는 거니까 이 느낌인 거야. 세 칸 조금 넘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우리가 재물이 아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안녕히 가시게나. 아, 존나 오바야 씨발. 진짜 왜 그러냐 미친 새끼야. 아, 개오바잖아. 아, 이게 왜 붙는데. 이게 이게 사 퍼센트잖아. 뭐 안 붙을 거니까 누르고 뒤돌겠습니다. 빠세. 안 붙었을 거야. 어, 뭐 안 붙었을 건데 혹시 몰라. 사 퍼센트거든요? 그래. 네. 아, 우리 형님 정말 낭만이었습니다, 형님. 아, 이게 진짜 붙었으면 얼마나 좋았을 거야. 너무 좋았을 건데. 수고하셨습니다. 푸스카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스케줄 맡겨주시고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푸스카스 제트육더블유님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진짜 끝까지 이렇게 너무 훈훈하게 마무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